안녕하세요, 알로에 공주예요. 오늘은 방금 내가 샤워를 하고 나왔거든요. 자, 삼 월 되면은 가장, 어, 피부에 힘든 것이 건조한 거거든요. 나는 지금 방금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, 어, 얼마 안 지났는데도 피부가 건조한 것 같아서 알로에로 다리도 발라보고 얼굴도 발라보고 손도 발라보고, 그래서 알로에로 촉촉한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손이나 목이나 이렇게 바를 때는 아주 쉬워요. 그냥 잘라서 이렇게 아주 편하게 발라주면 됩니다. 흡수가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요. 그리고 시원하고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 주기도 하고 천천히 문질러 주면 됩니다. 그럼 내 피부는 너무너무나 반짝하고 보습력이 좋은 거는 다 알고 계시죠? 자, 이제 목도 해보겠습니다. 목을 할 때는 흐르는 물에 헹구거나 그러지 않아도 되지요. 자, 다음에는 다리를 할 거예요. 다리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등부터 골고루, 특히 무릎을 많이 발라주시고, 저녁에 샤워 후에 이렇게 클레오파트라처럼 알로에를 사용하면 내 피부도 이십 대가 된답니다.
Love will bloom in the springtime. Then like flowers in summer, it will grow. Then
우와, 진짜 좋다. 죽이네. 우와, 아, 다리 지날라 그러네. <laughs>
when the cold wind begins to blow. But when it's